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창세기 이십오 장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은 아브라함의 죽음과 그 후손들에 대한 이야기, 특히 이스마엘의 후예에 대한 기록, 그리고 에서와 야곱의 갈등이라는 중요한 사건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이 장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인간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묵상하며 더 나아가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그 의미를 되새겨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늙어 나이가 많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그의 아들 이삭에게 물려주었습니다. 그는 살아있는 동안 후처 그두라를 통해 여섯 아들을 더 낳았으며 창 이백오십일 사 이들에게도 각각 재산을 나누어 주어 그들이 이삭에게서 멀리 떠나 동방으로 나아가 정착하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 그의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에 의해 막벨라 굴에 함께 장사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죽음은 단순히 한 개인의 생을 마감하는 것을 넘어 한 시대의 끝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이며 동시에 새로운 세대의 시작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장례 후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변함없는 복을 부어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의 혈통, 즉 이삭을 통해 끊어지지 않고 영원히 이어져 갈 것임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브라함의 삶 전체는 믿음의 여정이었으며 그의 죽음은 그 믿음의 유산을 그의 자손들에게, 특히 이삭에게 온전히 전달하는 숭고한 과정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창세기 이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에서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후손에 대한 기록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 또한 아브라함의 아들이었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과 축복은 이삭을 통해 계승되었습니다. 창 이천오백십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에게도 큰 복을 주시어 그가 큰 민족을 이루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마엘은 열두 아들을 낳았고 그들은 각기 족장이 되어 번성하며 넓은 지역에 걸쳐 살았습니다. 이스마엘은 백삼십칠 세에 세상을 떠나 그의 조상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이스마엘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동시에 모든 인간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동시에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공평하게 대하시지만 그분의 특별한 계획과 약속은 특정한 사람과 그들의 후손을 통해 특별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이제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에 기록된 에서와 야곱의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와 결혼했고 오랜 시간 동안 간절히 기도한 끝에 리브가는 마침내 쌍둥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창 이천오백이십 뱃속에서부터 두 아이는 서로 격렬하게 싸웠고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에게 두 민족이 네 태중에 있으며 이 두 민족은 서로 분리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먼저 태어난 아이는 에서로 붉은 피부에 온몸에 털이 많았으며 뒤이어 태어난 아이는 야곱으로 그의 손은 에서의 발꿈치를 굳게 잡고 있었습니다.
에서는 자라서 능숙한 사냥꾼이 되어 아버지 이삭의 사랑을 독차지했고, 야곱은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어머니 리브가의 깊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에서는 사냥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몹시 지치고 배가 고팠습니다. 그는 야곱에게 간절히 부탁하여 팥죽 한 그릇을 얻고자 했습니다. 창 이천오백이십구 삼십사 이때 야곱은 에서에게 그의 장자, 즉 맏아들의 명분을 자신에게 팔 것을 은밀하게 제안했습니다. 에서는 눈앞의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그 제안을 받아들여 자신의 장자 명분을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성경은 이 사건을 기록하며 에서는 자신의 장자 명분을 매우 경솔하게 여겼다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에서와 야곱의 미래 운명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에서는 당장의 육체적인 만족을 위해 미래의 축복을 스스로 포기했고, 야곱은 형의 절박한 상황을 이용하여 장자의 명분을 얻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전달해줍니다. 우리는 때때로 눈앞에 보이는 일시적인 이익에 현혹되어 진정으로 소중한 가치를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실수를 저지르곤 합니다. 에서는 당장의 배고픔이라는 육체적 욕구를 이기지 못해 장자의 명분이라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치를 단지 팥죽 한 그릇과 맞바꾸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영원하고 변치 않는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강력하게 일깨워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해 형 에서의 가장 약한 부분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약점을 이용했습니다. 이는 야곱의 성격적인 결함과 부족함을 여실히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간절히 사모했지만 그 약속을 이루는 방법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정당하지 못하고 옳지 못한 행동을 저질렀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숭고한 뜻을 이루기 위해 열정적으로 노력할 때에도 반드시 정직하고 올바른 방법을 사용해야 함을 강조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인간의 자유의지에 따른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가 가져오는 영향에 대해 더욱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죽음을 넘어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게 성공적으로 전달하는 숭고한 과정이었으며, 이스마엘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어떻게 조화롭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예시였습니다. 그리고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가슴 깊이 새겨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다음과 같은 중요한 묵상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결코 소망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눈앞에 썩어질 것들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진정으로 중요한 영원한 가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셋째, 신실하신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며 장차 우리에게 주실 놀라운 축복과 약속을 간절히 소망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넷째, 우리의 모든 필요를 오직 하나님께 구하고 응답이 더디게 느껴지더라도 지치거나 낙심하지 말고 끈기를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어려움과 우리를 유혹하는 수많은 유혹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극복해야 할지 분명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굳건히 믿고 영원한 가치를 삶의 최우선 순위에 두며 인내와 끊임없는 기도로 굳건하게 나아갈 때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 안에서 늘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